안녕하세요. 혼자서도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지니의 셀프 조치 매뉴얼. 개성있고 세련된 방 분위기 연출의 포인트가 되는 도어. 간단하고 손쉬운 도어의 셀프 조치 매뉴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첩은 여닫이 문을 문틀에 고정시키기 위한 부품입니다. 보통 문짝 위쪽에 두 개, 아래쪽에 한 개, 모두 세 개의 경첩이 있는데요. 경첩이 오래되거나 다른 이유로 교체를 해야 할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손쉽게 교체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경첩, 나사, 전동 드라이버, 그리고 이쑤시개 또는 나무젓가락을 준비해주세요. 기존 경첩을 고정시켰던 나사를 전동 드라이버로 모두 제거합니다. 새로운 경첩을 가운데부터 먼저, 다음으로 위, 아래 순서로 나사를 박아 고정시켜줍니다. 이때 헐거워진 나사 구멍은 이쑤시개나 나무젓가락 등으로 틈을 좁혀준 후 나사를 박습니다. 문을 열고 닫아봐서 잘 맞으면 끝! 순서대로 한 번 더 보실까요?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점! 나사 작업 시나 문을 여닫을 때 손끼임을 특히 주의해주세요. 관리가 편한 지인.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깨끗하게 항상 새 것처럼.